옷 감아. 옷 감아. 머리카락 들어가.
<laughs> 눈 꼭 감았어, 동해.
누우세요. 딱 기대.
알았어,
엄마 봐봐.
야?
응.
집에 가서 놀자.
응. 안 무섭지? 엄마 얼굴 봐. 왜 울으려고 그래?
아니, 아저씨가 오늘도 잘해줄게.
괜찮지? 가만히 누워있으니까 편하지?
뭐하고 머리 자르는 거야?
동해 아빠는 막 머리에다가 막 물 뿌리잖아. 여기 삼촌은 누워서 이렇게 쫙 멋있게 감아주네. 어, 편해라. 오늘 좀 무서웠어?
이거 집에 가는 거야? 거의 다 딸려나?
알았어. 어, 알았어. 집에 가서 목욕하자.
응.
어때? 시원하지?
목욕하고 뭐 할 거야?
어, 목욕하고 밥 먹어야지.
밥 먹고 뭐 할 거야?
아니, 엄마랑 책 읽고 자야지. 어때? 편하지 않아? 하나도 안 무섭지? 마음이 아직도 두근두근해?
응.
괜찮지? 삼촌이 되게 부드럽게 잘해주지? 이거 근데 기부할 정도 길이는 아니잖아요.
길이가 25cm던데?
어, 20은 안 되지?
네, 안 되죠.
한 10몇 센치인가?
나 정도는 돼야 25.
어, 그쵸.
이것도 간당간당, 그쵸?
좀 더 길어야 돼.
네.
생각보다 길어요, 25cm가.
일단 잘라가서 내가 한번 알아볼게.
됐다.
와, 동해 이쁘다.
와. 야, 엄청 멋있는데?
동해 고생했어.
아, 많이 자랐네. 잘라도 근데 멋있겠는데?
동해가 좀
잠깐만 손.
그러니까 저는 자를 생각이 없었는데
어린
어린이집에서 얘기하래.
유치원에서 뭐 성 정체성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래? 요즘 애들 얘기해요?
그러니까 남자애들 화장실 가자 그랬는데 동해가 안 일어난대요.
왜?
그리고 남자인지 여잔지 물어본대요. 자기가.
죄송, 남자.
네.
아,
<laughs>
<laughs> 남자애. <laughs>
맞아요.
와, 동해 머리.
동해 머리 얼마나 되나 봐봐.
와, 진짜 멋있다.
이거 동해 머리다? 어때? 어때? 어떤 거 같아?
이거 기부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거 멋있는데? 자르기만 해도? 응? <laughs> 동해 자르기만 해도 멋있다.
엄마가 잘 갖고 가서 알아볼게.
야, 동해야 느낌 있지? 약간 일본 배우 같은 느낌인데?
동해 머리 자른 게 더 좋아 보인다, 표정이.
시원해?
응?
드라이도 이제 되게 빨리 돼.
맨날 긴 머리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근데 좀 진짜
더 커 보일 수도 있어요.
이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확 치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 머리가 여기가 하지 않아요?
동해 머리 자르면 멋있다.
지금 몇 살? 6살인가요? 5살. 이때 한창 막 그렇지 않아요?
동해야, 근데 너 진짜 머리 짧은 거 오랜만에 본다, 아빠가.
이거 하나만 봐봐. 손 대도 돼.
이거 하나도 안 아파, 동해야.
하나도 안 아파.
그치?
해줄게, 로.
많이 컸다 그래도. 처음엔 바짝 졸아가지고 울더니. 동해야, 동해 남자야 여자야?
남자지.
남자지. 너 유치원에서 머리가 길어서 여잔 줄 알아? 요번에 깔끔하게 자르자. 좀 아깝긴 한데.
응? 아, 밑에 볼까? 다시 한번 신발 볼까? 여기 밑에?
밑으로.
아래
아니, 신발을 올리지 말고 고개를 밑으로, <laughs>
고개를 밑으로.
동해야,
동해야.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아, 잘한다.
좀만, 좀만. 여기 잘라야 돼.
더 확 숙여, 이렇게 엄마처럼 안녕하세요 하듯이.
안녕하세요, 보자, 안녕하세요.
숙여.
아니, 이게.
동해야, 고개를 밑으로.
잡고 있어. 가만히 있어봐. 엄마가 해줄게. 내려. 이렇게.
옳지.
움직이면 안 돼.
안 건드려, 안 건드려.
이렇게 간지러? 시원하고 재밌지 뭐.
난 뭐? 좀 약한 걸로 갖고 왔는데.
동해야, 발 보라니까 신발을 올렸어? <laughs>
생각지도 못했다. 저렇게 하는.
동해 졸려? 괜찮아? 동해 졸려? 괜찮아?
잠깐만, 힘 빼고, 힘 빼고 살짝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졸려 보이는데?
Hold my hand and tell me everything is good. Strike up the band and let's wake up the neighborhood. They'll never get us, they'll never catch us, no.
봐봐, 동해 졸리네.
옷 감아. 옷 감아. 머리카락 들어가.
<laughs> 눈 꼭 감았어, 동해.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동해 내일 유치원 가면 선생님이 이쁘다고 좋아하겠다.
I wanna be
동해야, 발 하나 올렸어? <laughs>
lucky, lucky.
동해야, 졸린데 지루했지?
Play my cards, gonna count my stars.
동해 고생했어.
Lucky. Hold my hand and tell me everything is good. Strike up the band and let's wake up the neighborhood.
동해 잘한다.
They'll never get us, they'll never catch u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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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정도는 어때?
네.
no, no.
다른 애 같은데?
<laughs>
딴 사람, 다른 아이, 다른 아이가 된 것 같은데?
동해 잘했어요.
으차, 조심해.
동해 이제 머리 감으러 가자.
머리 한 번 더 헹궈줄게. 네, 이쪽으로 머리 한 번만 더 헹구자.
응.
동해 우주선 한번 또 탈까?
아니.
전체 안 하고 위에 몇 개만 말면 돼.
내가 따라. 어디가 동해야?
나 집에 가.
집에 갈 건데 동해야, 이거 벗고 가야지. 동해야, 거기 여자 화장실이야. 그리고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여기 덕후 들어간 곳이야.
옷 벗고 가야지. 응.
Day and night, wanna be
뭐 안 벗고 가. 저기서
응.
alright.
아저씨가 있는
바로 가지.
응.
I wanna be
동해 멋진데 왜 자꾸 너 도망가니?
lucky. Play my cards, gonna count my stars.
이런 여자들.
Lucky.
동해야, 진짜 이제 너 어린이 같아.
아, 맞다. 나 잠바 못 샀어.
잠바 엄마가 들고 있어.
Strike up the band and let's wake up the neighborhood. They'll never get us, they'll never catch us.
지하 3층에 된 거 같은데 왜 없냐?
We all wanna be happy. We all wanna be happy. We all wanna be happy.
아, 올라와. 여기 있다.
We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 Happy. We wanna be happy. Happy. Day and night, gonna be alright. Bold and bright, gonna find my light.
동해 이제 남자야, 여자야?
남자.
I gotta be, I'm gonna be
머리 길렀을 때는?
남자지.
맞아. 머리 길러도 짧아도 동해는 남자야.
Happy. We all wanna be happy. We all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 We wanna be happy.